안녕하세요. 오늘 한국 스타벅스 리워드 프로그램 최근에 확 바뀌었잖아요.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 보니까 이게 반응이 정말 뜨겁습니다.
네, 맞아요.
개편하고 한 3주. 그 사이에 벌써 50만 명이 넘게 새 혜택을 이용했대요.
네, 50만 명이면 정말 큰 숫자죠.
이게 그냥 뭐 조금 바뀐 게 아닌 것 같아서요. 뭐가 달라졌는지 또 왜 이렇게 관심이 높은지 오늘 좀 자세히 얘기 나눠보겠습니다. 일단 제일 눈에 띄는 건 그거 같아요. 혜택 대상이 확 넓어진 거.
네네.
예전엔 사실상 골드 등급, 그분들 위주였는데 이제 그린 등급 회원들까지 별 쿠폰 혜택을 받게 됐다는 거잖아요.
네, 바로 그 지점입니다. 이게 단순히 그냥 대상만 늘린 게 아니고요. 실제 참여를 확 끌어냈다는 게 중요해요. 자료 보니까 혜택 대상 고객 수가 개편 전보다 한 2.3배 늘었거든요.
2.3배요? 와.
근데 실제로 그린 등급 고객들이 별을 적립한 횟수가 작년 같은 기간보다 2배 이상 늘었어요.
아, 진짜로 참여가 늘었군요.
네. 그리고 더 놀라운 건 뭐냐면 개편하고 3주 동안 그린에서 골드로 이렇게 등급 올라간 회원 수가 무려 5배.
5배요? 잠깐만요. 5배요?
네, 5배 이상 급증했어요.
이야, 이건 뭐랄까 그냥 혜택만 준다고 되는 게 아니라 진짜로 사람들이 움직였다는 거네요.
그렇죠. 뭔가 동기부여가 확실히 된 거죠. 어쩌면 기존에는 그린 등급에서 골드로 가는 게 좀 멀게 느껴졌을 수도 있고요.
그럴 수 있겠네요. 심리적인 문턱 같은 거.
네. 근데 이번 개편이 그걸 좀 확 낮춰준 효과가 있지 않았나 싶어요.
와, 정말 흥미로운 결과인데요. 근데 혜택 받는 사람 늘어난 거 말고 또 보니까 별을 쓰는 방식, 이것도 완전히 달라졌다면서요?
아, 맞습니다. 그것도 정말 큰 변화죠. 예전에는 별 12개 딱 모이면 그냥 바로 음료 쿠폰 하나 이렇게 나왔잖아요.
네네, 자동으로 딱 뭐 선택하고 자시고 할 게 없었죠.
그렇죠. 근데 이제는 그게 아니라 고객이 별을 이렇게 차곡차곡 모아뒀다가요. 필요할 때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방식으로 쓸 수 있게 된 거예요.
원하는 방식이요? 음료 말고 다른 것도요?
네, 무료 음료는 당연히 되고요. 추가 돈 없이 사이즈 업그레이드 하거나 아니면 뭐 푸드 메뉴를 고를 수도 있고 심지어 MD 상품 살 때도 별을 쓸 수 있게 됐어요.
아, 그러니까 선택지가 엄청 다양해진 거네요. 약간 포인트처럼.
그렇죠. 훨씬 유연해진 거죠.
아하, 그래서 그런지 자료 보니까 개편하고 나서 리워드 쓴 고객들 있잖아요. 2명 중 1명은 무료 음료 말고 다른 걸 골랐대요.
네, 그 비율이 상당히 높죠.
여러분도 혹시 나도 음료 말고 케이크 먹었는데 뭐 이러실 수도 있겠네요.
하하, 그러실 수 있죠.
그럼 궁금한 게 음료 말고 뭘 그렇게 많이들 고르셨을까요?
일단 푸드 쪽에서는요. 그 블랙 사파이어 치즈케이크 이거 인기 많았고, 네, 또 딸기 촉촉 초코상 크림 케이크 이런 좀 달달한 디저트류가 인기가 좋았고요.
아, 케이크? 네네.
MD, 그러니까 그 텀블러나 뭐 머그컵 이런 상품들 중에서는요. SS 시그니처 탱크 텀블러 이거랑 데일리 애플민트 3단 양우산 이런 좀 실용적인 아이템들 이런 게 선택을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.
아, 텀블러랑 우산 진짜 실용적이네요. 그럼 이걸 다 종합해보면 결국 혜택 대상을 그린까지 확 넓히고 보상도 음료만 주는 게 아니라 뭐 food, MD 이렇게 고를 수 있게 좀 유연하게 바꾼 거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이 전략이 진짜 단기간에 엄청난 호응을 얻었다. 뭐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.
그렇죠. 아주 성공적인 변화라고 볼 수 있죠.
혹시 스타벅스 자주 이용하시면 이런 변화 벌써 몸으로 느끼고 계실지도 모르겠어요.
네. 이게 근데 좀 더 넓게 보면요. 그냥 뭐 커피 회사 하나가 마케팅 바꿨다 이걸 넘어서는 의미가 좀 있어요. 기존에는 소위 말하는 충성 고객, 그러니까 골드 등급에 좀 집중하는 경향이 있었잖아요.
네, 보통 그렇죠. VIP 마케팅.
네. 거기서 벗어나서 더 넓은 고객층, 그러니까 그린 등급까지 적극적으로 이렇게 참여시키고 만족도를 끌어올리려는 시도라는 거죠. 어떻게 보면 로열티 프로그램의 어떤 패러다임, 이런 게 좀 바뀌는 신호일 수도 있고요.
아, 패러다임의 변화?
네, 그냥 똑같은 보상, 예를 들면 무료 음료 하나 이렇게 주는 것보다 각자 원하는 가치를 선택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얼마나 효과적인지 보여주는 거죠.
맞춤형 가치 제공 중요하네요.
네, 그래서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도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이 평소에 이용하시는 다른 서비스들 있잖아요. 뭐 멤버십이나 로열티 프로그램들.
네, 많죠.
그런 프로그램들은 어떤가요? 혹시 스타벅스처럼 그냥 단순히 공짜 혜택 하나 딱 주는 걸 넘어서서요. 뭔가 더 많은 선택권을 주거나 좀 더 실질적인 가치를 제공하는 방향으로 바뀔 가능성은 없을까요?
오, 좋은 질문인데요. 다른 브랜드들도 이런 변화를 주목하겠네요.
네, 앞으로 다른 브랜드들이 이번 스타벅스 사례를 어떻게 보고 또 어떻게 자기들 프로그램에 적용할지 그걸 지켜보는 것도 꽤 흥미로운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